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멘. 노년의 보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나이 140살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죽은 지 3년이 지난 뒤였습니다. 부부는 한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사람이 죽으면 그 외로움이 크고 혼자 살아가는 삶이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신의 은사를 받은 경우 외에는 우리들은 모두 인생에 반려자가 있어야 합니다. 물론 바울은 고린도전서 7장을 보면 결혼하지 않은 자들과 또 과부들에게 굳이 인생에 반려자를 찾지 말라고 권면한 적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임박한 환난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하던 때는 네로 황제의 박해가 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붙잡혀서 고문을 당하거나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편이나 아내가 죽거나 다치면 그 고통이 심할 것을 바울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경우는 그 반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노년에 범사의 복을 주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인생의 노년에 큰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눌 동반자가 없는 것입니다. 차라리 힘들고 고난 당하는 중에 있다면 나 혼자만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지금 큰 복을 받았습니다. 재물이 많고 누릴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뭐합니까? 혼자 남아 그것을 누린다고 한들 기쁠 수도 없고 즐거울 수도 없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가 죽은 뒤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믿음을 따라 가나안의 온 땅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냐. 이제라도 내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려야 되겠다. 그래서 그는 기럇 아르바에 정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의 나이가 많고 늙었다는 사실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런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나안의 이곳저곳을 밟고 후손들에게 줄 땅이 되게 하느라고 그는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돌아볼 처지가 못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아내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급하게 기럇 아르바로 달려갔지만 사라는 이미 죽은 뒤였고 아브라함은 아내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의 훈련을 받아서 성숙해졌지만은 그 전까지는 참 못난 남편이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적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그때마다 사라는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사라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그 수치를 씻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정작 남편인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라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을까요? 사라의 남은 인생은 정말 행복했을까요? 성경이 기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아브라함이 어땠는지는 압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었을 때 크게 애통해하고 슬퍼했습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눈물에는 깊은 후회도 담겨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지난날 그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고 말할 걸. 그 기회를 놓쳤구나. 아브라함은 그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잠언 5장은 남편들을 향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너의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너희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젊을 때는 육체의 젊음과 신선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아니어도 사랑인 줄 알고 부부는 잘 지냅니다. 하지만 젊음이 사라진 뒤에도 사랑할 수 있어야 진짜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남편들에게 말합니다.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진짜 사랑은 젊음에 취해서 하는 풋사랑이 아니라 젊음 뒤에 찾아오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1차적으로는 남편을 향해 하시는 말씀이죠. 일반적으로 아내들은 여필종부하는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을 보니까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여자들도 결혼 생활의 권태기나 실망스러운 남편을 참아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이혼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30대 부부의 우리나라 이혼율이 남자는 44.6%, 여자는 41.2%에 달한다고 합니다. 젊어서 만난 남편과 아내가 그 젊음이 시들해지는 순간 이제는 이혼을 통해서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은 아내 되시는 분들도 젊어서 만난 남편을 즐거워하라는 말씀을 좀 듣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가 죽은 뒤에 크게 애통해하고 원통해하고 슬퍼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누구보다도 존귀한 인물이 되고 이제는 쫓겨나지 않아도 되는데, 그래서 가나안 땅의 노른자위라고 할 수 있는 기럇 아르바를 차지하게 되었고 그곳에 정착해서 살 수 있게 되었는데, 이제 노후를 편안히 보내려고 했던 그 계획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헛된 일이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라는 127살이 되었고 가진 것을 누리고 싶어도 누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먹어도 맛을 모르겠고 보아도 재미를 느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노후를 즐기려고 했는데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은 노후의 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주께서는 사라를 영원한 주님의 나라로 데려가셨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습니다. 사라와 함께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고 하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자 혼자서라도 누리려고 기럇 아르바에 정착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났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닫게 됩니다. 나는 늙었다. 나는 이것을 누릴 수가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기럇 아르바의 산의 진미가 아무짝에도 소용없습니다. 그곳의 화려한 문화가 그의 눈을 즐겁게 할 수 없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육체적인 나이는 140살이니 객관적으로 볼 때는 늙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뒤로도 35해를 더 삽니다. 이렇게 볼 때 지금 아브라함이 늙었다는 말은 육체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정신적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3년 동안의 기럇 아르바에서의 정착 생활을 통해서 정신적으로 폭삭 늙어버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인생의 모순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진정으로 인생을 젊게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으로 인생을 누린다는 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많은 재물을 가지고 그 노후를 편안하게 보낸다는 것에서 인생의 젊음과 생명이 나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저는 인생을 성공했다 싶은 분들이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자주 들었습니다. 젊을 때는 돈 버느라 인생을 즐기지 못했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 돈은 있는데 인생 자체를 즐길 수가 없어요. 여행을 가도 시들하고 맛있는 것을 먹어도 그 맛을 모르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참으로 인생이란 그런 것입니다. 뜻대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멋진 노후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그런 식으로 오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노후가 아브라함처럼 되기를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인생의 노년에 많은 복을 받습니다. 많은 재산은 물론이고 많은 종들을 거느렸습니다. 믿음도 성숙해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말에는 온유함과 겸손함이 있었지만 동시에 위엄과 권세가 있어서 이제는 모든 사람이 아브라함의 말에 복종하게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노년이 이런 것이 아닙니까? 아브라함만큼 노후를 잘 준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것을 누리려고 하는 3년 동안에 그는 오히려 더 피폐해집니다. 자신이 늙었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무엇을 시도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는 삶을 누리려던 지난 3년의 헛된 삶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일을 도모합니다. 그것은 자신이 이룩한 모든 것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아들 이삭을 위해서, 그리고 그로부터 태어날 후손들에게 자신의 믿음의 여정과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물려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한 종을 부르는 장면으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인생에 찾아온 모순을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남은 인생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75살에 하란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다시 받고 믿음의 홀로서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고향 땅인 갈대아 우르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때의 나이를 70살이라고 친다면은 이제 140세가 되었으니 70년 동안 믿음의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복을 받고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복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은 오롯이 이 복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내는 없습니다. 늙었습니다. 이 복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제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드디어 아브라함은 자신의 인생의 모순의 돌파구를 찾는데 그것은 자신의 그 모든 70년의 보람을 아들에게 주는 것이었고 다음 세대에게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 아브라함은 힘을 다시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 결단은 완전히 잘한 결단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아버지가 남겨준 믿음의 유산과 복을 받아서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평탄하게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삭은 어려움이 없는 그러한 가운데 믿음의 삶을 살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누구 때문입니까? 아브라함이 자신의 남은 인생을 아들을 위해서 온전히 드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결단은 아들 이삭에게만 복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인생의 마지막에 또 다른 반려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가 그두라입니다. 그두라를 만나서 6 아들을 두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죽어서 늙어갔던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살아가게 되자 살구나무 지팡이와 같은 아브라함의 인생에 꽃을 피게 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렇게 되는 것이 맞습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이 있다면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가 누리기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함으로 육신은 늙어질지라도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잠들었다 깨보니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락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천국에서 눈뜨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의 유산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려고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인생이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안주하려고 했을 때에 그 어떤 것도 누릴 수 없이 더욱 정신적으로 피폐해지고 늙은 자신을 보게 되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안주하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최후의 숨 한순간까지 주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다음 세대를 위하여 살라고 하시는 그 뜻을 따라 섬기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을 육신은 늙어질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하나님께로 다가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어느 날 주님이 깊이 잠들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실 때에는 천국에서 눈뜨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노년이 날이 갈수록 더 싱그러워지는 하나님의 복받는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